This time I'll go a different way. This time I will let the light out. This time there's no need to wait. 'Cause this time I'm not coming back down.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회계관리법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회계관리법의 구체적이고 또 실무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도록 제공해드리는 그런 교육을 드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가장 먼저 해야 할 통장에 대한 관리, 그리고 현금 출납부에 대한 관리, 그리고 결의서 입출력에 대한 관리를 이번 시간에 살펴보실 텐데, 먼저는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들을 다 입력을 해놓고 난 후의 일이 되겠죠. 그런데 이미 여러분들께서 이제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도 많이 사용을 해보셨고 접해보셨기 때문에 기본 정보를 입력해 놓는 것은 다 해 놓으셨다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가정을 하고 오늘 회계관리법 교육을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회계관리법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노인요양원 주간보호시설 등 노인복지시설에서의 회계관리를 위하여 회계관리법을 저희가 교육해드리니까 업무에 반영하셔서 철저하게 회계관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기를 먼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통장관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실 텐데, 여러분 이제 거의 대부분 다 아시죠? 통장은 4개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4개. 그래서 통장은 4개 중에서 이제 첫 번째가 운영비 통장, 그리고 두 번째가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 세 번째가 후원금 통장, 네 번째가 이제 보조금 통장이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지원 사업에 따라서 별도의 통장을 둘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라남도 같은 경우에는 내일로 사업이란 지원 사업이 있어서 이 통장을 별도로 두고 있죠.
통장은 모두 사업용 계좌로만 개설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업무의 편의를 위해서 인터넷 뱅킹을 반드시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저희가 그 통장에 대한 내역을 상시적으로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겠죠. 통장별 용도를 보면은 먼저 운영비 통장인데, 운영비 통장은 공단부담금 입금되고 본인부담금 입금되고 식재료비 및 간식비 입금되고 병원비나 약제비 입금되고 급여 지급하고 4대 보험료 지급하고 물품 구매하고 공사대금 지급하고 등 일체의 운영비 입출금에 사용하는 이제 통장이고요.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은 말 그대로 식재료와 간식을 사용하는 데 쓰는 통장입니다. 그래서 운영비 통장에 이 식재료비와 간식비가 입금이 되면 그 입금된 식재료비 및 간식비를 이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으로 이체를 하는 거죠. 즉, 이 금액을 여기로 이체를 시킨다. 그래서 순수하게 식재료와 간식재료를 사용하는 용처로만 반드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에 뭐 빗자루 산 내역 있다든지 또는 뭐 파리채 산 내용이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죠. 반드시 식재료 먹는 거하고 먹는 거 위주로만 다 구매가 되어 있어야 되겠다. 자, 그 중에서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직원 식대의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직원 식대 같은 경우는 이제 복리후생의 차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시설에서 종사자분들께 직원 식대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직원이 매월 근무한 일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뭐 22일을 근무했다. 그러면 22일에 식재료비 단가 뭐 2,000원이면 한 끼에 2,000원이면 곱하기 2,000원을 하겠죠. 그 곱한 금액만큼을 운영비 통장에서 식재료비 통장으로 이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즉, 이 통장에서 이 통장으로 종사자 식재료비를, 종사자 식대를 이체를 시키죠. 자, 그 이체 금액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었다. 그러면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에서 이체한 그 직원 식대 금액만 딱 별도로 식재료와 간식을 구매하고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 현금 출납부의 내역을 기재할 때는 반드시 직원 식재료로 구분해서 이체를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즉, 운영비 통장에서 종사자별로 예를 들어서 한 명이 근무한 일수가 22일이었다. 자, 근데 식재료비가 2,000원이었다. 그러면은 22 곱하기 2,000원 하면 44,000원이죠. 44,000원을 운영비 통장에서 식재료비 통장으로 넣는다는 거죠. 그러면 운영비 통장에서 식재료비 통장으로 44,000원을 넣었으니까 그 44,000원만 따로 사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식재료 구매를 하는 걸로. 그래서 그 44,000원을 직원 식재료 구매라고 표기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운영비 통장에 예를 들어 한 달 전체 그 종사자가 근무한 내역, 근무한 일수 곱하기 식재료비 및 간식비를 그 식재료 단가를 곱했더니 예를 들어 100만 원이었다. 그럼 이제 100만 원을 여기다 입금을 시키겠죠? 입금을 시키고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에서 식재료를 구매할 때에 그 100만 원어치만 직원 식대, 직원 식재료 구매라고 구분을 해서 구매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매한 내역도 당연히 현금 출납부에 이제 그렇게 적어야 될 텐데, 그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리고 운영비 통장에서 이체한 내역은, 즉 여기서 이체를 시킬 때의 그 내역은 뭐냐면 직원 식대 지원비 이체로 기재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운영비 통장에서 예를 들어 직원 식대만 100만 원으로 여기다 이체를 시켰다. 그럼 여기서 사용을 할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직원 식비 100만 원이 사용된 거가 직원 식재료 구매로 따로 처리가 되겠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르신께서 드시는 식재료와 그리고 종사자분들이 드시는 식재료 그 부분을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라는 것으로 업무 처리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싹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 중요한 내용이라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운영비 통장에서 종사자가 근무한 일수 곱하기 식재료 단가만큼의 금액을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으로 이체한다. 그래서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에서 그 금액만큼만 별도로 식재료를 구매한다. 그리고 그 구매한 내역을 직원 식재료 구매라고 구분해서 기재를 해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기재는 요 밑에서 이제 현금 출납부에서 그런 기재들이 다 이루어지겠죠. 그 다음 세 번째 통장은 후원금 통장인데, 후원금의 입금 그리고 입금된 후원금의 사용에 대한 부분이고, 만약에 혹시 이제 후원금이 입금됐다라고 하면 입금된 후원금은 급여로 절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물품 구매나 연료비 등에 지출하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자, 그 다음 보조금 통장에서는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 시설생계급여비가 입금이 되고, 그리고 또 입금된 시설생계급여비를 사용하게끔 되어 있고, 그 외에 시군구 등에서 지급하는 보조금의 입금과 지출이 이루어지는 통장이 되겠다. 그래서 통장은 전체 4개죠. 4개를 알아두시고 그렇게 개설을 해주시면 좋겠고, 각 통장별로 이름을 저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의사항을 보시면은 첫째로는 통장의 용도와 맞지 않는 사용을 절대적으로 금합니다. 자, 예를 들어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에서 빗자루를 샀어요. 그건 안 된다는 거죠. 물품 구매비를 지출하는 것은 불가하다. 즉 식재료비 및 간식비 통장에서는 식재료와 간식만을 구매해서 지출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반드시 이체나 체크카드로만 사용하셔서 통장에 기록을 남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 증빙을 위해서 현금 사용은 되도록 하지 않으셔야 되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현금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직접 지급의 원칙을 준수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시설장이 물품을 구매하고 영수증을 시설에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시설 운영비 통장에서 시설장 개인 통장으로 해당 대금을 이체했단 말이에요. 그런 행위는 하지 마십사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반드시 직접 지급의 원칙을 준수를 하셔야 됩니다. 시설 통장에서 거래처로 바로 넣어드리는 거를 원칙으로 하지, 한 달이 걸쳐서 지출하는 부분은 증빙하는 것 자체가 객관적이지 못하다라는 부분을 안내를 드리니까 반드시 직접 지급의 원칙을 준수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현금 출납부에 대한 관리를 살펴보실 텐데, 현금 출납부는 저희가 통장별로 별도의 현금 출납부를 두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게 이제 첨부 파일, 엑셀 파일을 첨부해 드릴 텐데요. 그 내역 보시고 현금 출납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통장별 현금 출납부는 가장 기초 증빙 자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현금 출납부 관리만 잘하시면 회계 관리는 50%는 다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현금 출납부 관리를 반드시 철저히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죠. 현금 출납부는 자, 매월 초에 날짜를 정해두세요. 뭐 1일이면 1일, 2일이면 2일 정해서 그 전월 내역을 구체적으로 모두 다 정리해서 현금 출납부에다가 적어두시면 되겠다. 그리고 현금 출납부의 내역은 통장의 입출금 내역과 동일하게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1월 1일 날 볼펜 10개를 샀어요. 그러면 현금 출납부에도 1월 1일 볼펜 10개 얼마 이렇게 적어 주셔야 되는데, 그 볼펜 10개를 어디에 쓰기 위해서 샀어요? 사무실에서 업무용으로 샀다 라는 게 분명히 적혀 있어야 되겠죠. 볼펜 10개가 홍보용인지 사무용인지 그 내용이 없으면 이 내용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애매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현금 출납부의 내역란에는 누구나 작성된 내역을 명확히, 명확히가 중요하죠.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방금 설명드린 그거죠.
물품 구매 부적합합니다. 뭘 구매했는지도 몰라요. 영수증을 봐야 되나요? 안 되겠죠. 현금 출납부에 물품이면 뭐 딱 나와야 됩니다. 빗자루면 빗자루. 그래서 빗자루 구매 적합해요? 부적합하다는 거죠. 빗자루 몇 개, 빗자루 한 개, 빗자루 두 개 구매, 빗자루 구매만으로는 부적합하다. 이번엔 직원 휴게실 청소용 빗자루 구매, 적합하죠. 자, 근데 이게 더 적합하기 위해서는 몇 개 구매까지 나와야 됩니다. 자, 직원 휴게실 청소용 빗자루를 구매했다고 하면 계정 자체가 복리후생적인 차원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또는 수용비 및 수수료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 내용이 복리후생적인 차원으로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현금 출납부의 그 입출금 내역을 반드시 이렇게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되는 거죠. 자, 어르신 침실 청소용 분무기 구매. 자, 이거는 수용비 및 수수료로 딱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출납부의 내역에는 누구나 작성된 내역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실 것을 반드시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보시면 현금 출납부의 세입액, 세출액, 잔고는 통장과 모든 내역이 일치하여야 합니다. 그래야지 현금 출납부겠죠. 그래서 현금 출납부에서 1월 1일 날 1,000원이 나갔으면, 아니, 통장에서 1월 1일 날 1,000원이 나갔으면 현금 출납부에서도 1월 1일 날 1,000원이 나간 내역이 기재가 돼 있어야 되겠고, 잔고가 10,000원이다. 그럼 현금 출납부에도 잔고가 10,000원, 통장의 잔고가 뭐 1,500만 원, 그러면 현금 출납부의 잔고도 1,500만 원, 두 개가 일치해야 되겠죠. 모든 입출금에 대한 내역이. 대신에 현금 출납부에서는 그 입출금에 대한 구체적인 내역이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끔 명확하게 작성이 된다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현금 출납부와 통장의 잔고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해요. 그럴 때는 위로 다 찾아봐야 됩니다. 다 찾아봐서 착오가 난 부분을 찾아서 보완을 하시고, 오랜 기간 혹시라도 운영으로 해서 착오가 난 부분을 찾을 수 없을 때에는 기타 전입금 계정이나 또는 기타 전출금 계정을 활용해 가지고 전액 또는 일부를 설립자로부터 전입시키거나 또는 설립자에게 전출을 시켜가지고 통장 잔고와 현금 출납부의 잔액을 이제 맞춰야 되는 거죠. 맞춰놓고 해당 지점부터 우리가 현금 출납부 관리를 다시 철저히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 잔액이 안 맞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 중간에 어떤 그 오류가 발생을 한 부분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인 거잖아요. 그래서 잔액을 맞출 수 없는 부분을 여러분들 괜히 굉장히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잔액이 안 맞을 때에는 우리가 좀 용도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기타 전입금이나 전출금으로 이 잔액을 맞춰주는 부분이 필요한 작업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현금 출납부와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상의 현금 출납부는 또 동일해야 되겠죠. 왜냐면 자, 우리가 엑셀이나 그런 파일로 현금 출납부를 작성해 놓은 걸 가지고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다가 수입 지출결의서를 입력을 하죠. 입력을 하기 때문에 그 입력한 내용대로 현금 출납부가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작성이 됩니다. 결국엔 이 세 개가 다 맞아야 되는 거죠. 저희가 엑셀로 작성하는 현금 출납부, 여기다 하나를 더 낀다면 통장이 되겠죠. 먼저는 통장, 그 다음 현금 출납부가 맞아야 되겠죠. 그 다음 수입 지출결의서가 맞겠죠. 그 다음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입력된 현금 출납부, 요 네 개가 다 같이 맞아진다는 거죠. 1원도 안 틀릴 수 있습니다. 자, 수입 지출결의서만 사회복지 정보 시스템에 잘 입력해 놓으면 별도의 기재사항 없이 공문상으로 모든 것들이 이제 집계가 되니까, 특히 현금 출납부와 총계정 원장을 7월 15일에 제출하고 계시잖아요. 그때에 손쉽게 제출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일단은 엑셀 파일로 된 현금 출납부를 구체적으로 잘 작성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수입 지출 결의서 입력 관리를 보실 텐데, 세 번째로 수입 지출 결의서 입력을 철저히 관리하면 회계 정리가 쉽게 처리가 되니까 세입 지출 결의서 입력 작업은 항상 상시적으로 입력해서 관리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입력 방법은 여러분들 이제 그 웬만한 그 사회복지 선생님들 사회정보 시스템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은 이거 잘 하시는데 또 그렇지 못한 시설들이 계시니까 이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는 기초등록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기초등록 전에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입력을 세팅을 먼저 해놔야 됩니다. 뭐 시설에 대한 정보부터 시작해서 직인, 뭐 그런 내용들을 다 등록을 해야 되겠죠. 다 등록하고 나서 회계를 처리할 때, 회계를 처리해야 되는 부분을 입력할 때 이제 기초등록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초등록은 먼저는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로그인 하시고 업무 시작을 누르면 이제 뭐 허용해달라는 내용들도 나오죠. 그래서 허용을 누르죠. 그러면 상단 메뉴 중에 회계가 있을 거예요. 그거 클릭하시고 그럼 바로 밑에 기초등록이란 부분이 나오죠. 그 기초등록을 클릭하면 좌측 메뉴에 통장 계좌 등록하고 사업코드 등록 계정 등록이랑 사업코드 등록이랑 그리고 계정코드 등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회계 설정을 먼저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죠. 통장 계좌 등록, 사업코드 등록, 계정코드 등록, 회계 설정. 이렇게까지만 작성을 해주시면 세팅은 되겠다. 자, 근데 이 사업코드 등록 시에 신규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요 갈매기 체크된 거는 모두 기재를 해주셔야 되겠죠. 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은 갈매기로 모든 걸 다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갈매기라고 해야 되나요? 체크 표시라고 해야 되겠네. 체크 표시 항목으로 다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체크 표시된 항목만 다 입력을 해주시면 순차적으로 다 저장이 돼서 넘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사업명을 입력하실 때 반드시 연도별로 해주시고 2019년 뭐 땡땡땡 요양원 회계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 또 2019 시설생계급여비로 해서 사업명을 추가해서 저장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정코드 등록 시에 이 식재료비 수입에 해당하는 목 밑에 보시면 세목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세목을 이름을 바꿀 수 있는데 식재료비 및 간식비로 변경해서 저장을 하시면 좋습니다. 뭐 어차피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냥 식재료비 및 간식비로 세목을 바꿔가지고 저장하실 때 그냥 식재료비 및 간식비 하나로만 저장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수입 지출 결의서 입력 방법을 이제 따라서 우리가 수입 지출 결의서를 입력할 수 있겠다. 자, 입력할 현금 출납부 파일을 먼저 열어두시고요. 자, 그 현금 출납부 파일을 열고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합니다. 그래서 업무 시작을 클릭하면죠. 그 다음에 허용 누르시고, 그럼 상단 메뉴 중에 회계 클릭하시고, 그리고 바로 밑에 결의 및 전표 관리 클릭하시면 좌측 메뉴가 생성이 되죠. 그 좌측 메뉴 중에 결의서, 전표 간편 입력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 클릭을 하시면 되겠죠. 신규 클릭하면 바로 활성화가 되죠. 그럼 현금 출납부에 기재된 그 일자와 내역을 확인하셔서 다 현금 출납부에 하나하나씩 한 줄 한 줄 한 줄씩 거기에 금액에 맞춰 가지고 생성된 blank에 빈칸에 결의일자, 결의 구분, 사업, 금액, 계정코드, 상대 계정, 계좌번호, 자금 원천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이 자금 원천이 중요한데 먼저 공단부담금 같은 경우에는 그 수익사업으로 처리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식재료비 비급여에 해당하는 부분은 자부담으로 처리합니다. 자, 그럼 본인 부담금은 자부담일까요? 수익사업일까요? 그게 이제 애매한 거죠. 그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보면 장기요양 급여 비용은 수익사업으로 처리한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장기요양 급여 비용은 본인 부담금 플러스 공단 부담금이거든요. 자, 그렇다고 했을 때에는 본인 부담금도 장기요양 급여 비용에 들어가야 되겠다는데 이 시스템상에서는 본인 부담금을 자부담으로 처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결론적으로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자부담과 이 공단부담금, 즉 본인 부담금과 공단부담금을 합쳐서 장기요양 급여 비용이라고 일컫는 거를 모른다는 거죠. 그 내용을 전달을 했는데도 수정을 안 하더라고요. 그거를 뭐 그냥 둬도 되겠다 싶은 건지. 그래서 본인 부담금은 아마도 자부담 처리가 될 것이다. 근데 원칙적으로 우리가 맞게끔 만들려면은 수익사업으로 자금 원천을 입력하는 것이 맞겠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더불어서 이 시스템상에 입력을 할 때에 특히 급여대장 같은 부분 입력할 때 있죠. 인건비는 항목을 클릭해서 할 때에는 급여대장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급여대장을 바로 입력해야 되는데 클릭하지 않고 눌러놓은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은 그냥 입력도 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시스템의 문제다. 결론적으로는 급여대장에 입력하지 않고도 급여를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많이 입력해 보신 분들은 알아요. 굳이 급여대장에다 입력 안 하고 그냥 통짜로 해서 블랭크에다가 찍어서 적고 엔터 치면은 입력이 되는구나 하는 걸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을 제작하는 곳에 그 인력이 시설에서 근무해서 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을 오래 사용해 본 사람의 그 사용 의견을 반드시 수렴해가지고 제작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좀 보면은. 그래서 좀 약간 10년 동안 중구난방으로 흘러왔는데 많이 그래도 다듬고 다듬고 해서 좋아졌죠. 좋아졌지만 초보인 분들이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다. 뭐 말 그대로 진짜 한 번도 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거 접속해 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막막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가이드라인을, 가이드 자료를 좀 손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내용으로 교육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구체적인 내역을 결의서 적유에 기재하시고 저장해서 클릭하면은 수입 지출 결의서가 입력이 됩니다. 그냥 여러분 쭉 따라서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수입 지출 결의서를 출력하는 방법인데 똑같습니다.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접속해서 로그인하고 업무 시작해서 허용하고 상단 메뉴 중에 회계 클릭하고 그리고 결의 및 전표 관리 클릭하고 좌측 메뉴 생성되면 나오면 결의서 전표 간편 입력을 더블 클릭하고 그리고 결의 일자에 조회하려는 일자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조회 버튼을 누르면 하단으로 조회된 결과물들이 쭉 나오죠. 이 결과물이 뭐예요? 바로 위에서 여러분들이 입력해 주신 수입 지출 결의서의 결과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결과물 중에서 이제 출력하고 싶은 결과물들을 클릭해서 바로 거기 버튼 보면 결의서 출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 결의서 출력 버튼을 클릭해서 출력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매월 초에 전월의 현금 출납부 내역을 기재하시고요. 그리고 그 기재한 현금 출납부의 내역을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의 회계, 즉 결의 및 전표 관리, 그리고 결의서 전표 간편 입력에다가 입력을 하셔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걸 전부 다 매월별로 출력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다음에 원래는 저희가 사회복지시설의 기본 세팅부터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먼저 지금 아무래도 급한 부분이 이 내용이다 보니까 저희가 또 관리해드리고 있는 시설들에서는 기초 세팅을 저희가 먼저 해드리다 보니까, 도와드렸다 보니까 그 부분을 먼저 지금 이제 중요하게 필요로 하시는 부분이 수입 지출 결의서를 직접 입력하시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또 직접 출력하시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직접 관리할 수 있게끔 이 부분부터 교육을 해드렸고요. 저희가 순서는 조금 어긋났지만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의 초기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요 다음 영상 교육을 통해 가지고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회계관리에 대한 일부 강의를 마치고 다음 순서에서 또 회계에 대한 관리, 전체적인 규칙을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